7월 말 정도에 바디 프로필 촬영을 기준으로 다이어트를 시작해보자고요.
하체 운동하기 전에는 등을 한두 세트 정도 가볍게 풀어주는 게 좋아요. 네. 등의 움직임을 잡아주는 게 좋죠. 네. 그래서 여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많이 들어가요.
전체적으로 능형근 쪽에서 이렇게 좀 원활하게 같이 움직임이 좀 부족해서 좀 쏠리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럴 때는 조금 팔꿈치를 많이 내려가지 말고 조금 살살살 해도 될 것 같아요. 예.
가동 범위를 약간 좁게. 네. 오케이. 자, 살살살 내려가요. 그렇지. 많이 가지 말고. 오케이. 짧게. 둘, 셋, 자.
그러니까 운동에 조금 경험치를 조금 늘릴 필요가 있어서 이렇게 중량보다는 어떤 뭐 세트나 개수 위주로 체스트 프레스를 좀 할게요. 예.
자, 하나, 본인 스스로 판단해봐요. 둘, 셋, 자, 넷, 자. 오케이, 됐다. 자, 그렇죠. 일단 1차적으로는 가동 범위랑, 그쵸. 속도를 약간 제어해주고.
마지막에 팔꿈치로 갔기 때문에 지금 원래 팔꿈치 상태가 별로 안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또 다시 뭐 푸시업이나 딥스나 체스트 프레스처럼 좀 팔꿈치에 좀 부담스러운 운동을 하는 것보다는 조금 팔꿈치에 쉴 수 있게끔 이렇게 케이블 크로스오버 이런 걸로 넘어갈게요. 자,
네, 자, 자, 여섯, 등뼈 움직여요. 일곱, 구부릴 때. 그렇죠.
지금 등뼈의 움직임을 좀 잘 느끼면서 하시는 게 좋아요. 그거를 등뼈로 안 움직인다는 건 상대적으로 어깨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 팔꿈치를 구부린 상태에서 등뼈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 굉장히 정상적인 현상이에요.
1, 하나, 둘, 자, 셋, 자, 셋, 자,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하면서 알겠지만 우리 관절 상태가 항상 베스트는 아니기 때문에 근육과 관절이라는 이 두 가지 포지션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관절은 좀 적게 쓰고 근육을 많이 활용할 수 있을까를 운동하는 그 중간중간에 계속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딥스는 앞으로 15개 이상 무게 할 수 있는 걸 놓고요. 체스트 프레스는 약간 무게를 좀 싣기 위해서 아까 뭐 미니멈 10개, 뭐 이 정도 수준에 놔도 될 것 같아요. 왜 개수를 늘리냐? 아직 신경을 좀 더 발달시키기 위해서 개수를 좀 늘려봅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제안을 하는 거죠.
여성분들이 가슴 운동을 힘들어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가슴 주변에 근육의 신경이 발달이 좀 덜 돼 있기 때문에 덜 돼 있는 상태에서 그냥 액션, 뭐 푸시업이라든가 자꾸 가슴 운동을 하다 보니까 관절의 부담이 커지거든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결국은 관절의 부담이 커서 가슴 운동을 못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가슴 운동이 재미없게 느껴지는 경우도 있어요. 예. 정확하게 그 부위의 운동이 되면은 힘들지만 사실 약간 재미를 느낄 수 있거든요.
오케이. 하나, 둘, 자, 넷, 자, 넷, 자, 다섯, 여섯.
관절에 부담이 없다라고 판단이 됐을 때는 오히려 개수를 좀 늘려서 좀 더 근육보다는 신경의 좀 발달에 좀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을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외형적으로도 내가 모양이 바뀌는 거기까지 가줘야 되거든요. 그게 어떻게 보면 하나의 성과란 말이에요. 근데 웨이트를 하고 있는데, 하는 여성인데 6개월이 지났는데도 외형적으로 크게 어떤 변화가 없다, 혹은 내가 변화에 만족을 못한다라고 하면 내 운동이 지금 잘 되고 있는 건지 잘못되고 있는 건지. 네. <laughs> 할게요. 네, 네.